장두식 작가입니다. 천구백삼십일 년 구월 십팔 일 저녁 나는 만주 벌판에 또 서 있다. 오늘 밤 일본 강동군이 남만주 철도 선로를 폭파한 뒤에 이를 또 중국군의 소행으로 또 조작한다. 그리고 만주를 또 점령하면서 내년 삼월에는 청나라의 마지막 황제 푸이를 꼭두각시 집정으로 옹립해 일제의 계류국인 만주국을 또 세울 것이다. 먼 훗날 푸이의 일생을 영화 마지막 황제로 만들어 아카데미에서 감독상을 비롯 아홉 개 부분을 석권하는 것은 가치가 없는 비극은 없다는 느낌을 자아내 더 슬프다. 군국주의 일제는 발전해서 침략하는 게 아니라 침략하면서 발전하는 과정을 거치고, 이는 레닌이 자신의 책 제국주의 또 자본주의의 최고 단계에서 설명했던 것과는 또 다른 내용이다. 공산주의의 이론은 그 자체가 인위적이고 끼워 맞추기가 많다. 오류가 또 생기면 변수라고 하면서 거짓말로 후리고 또 때운다. 예컨대 부르주아 혁명조차 거치기 힘든 농업 후진국 러시아에서 또 혁명이 또 터지자 레닌은 제일 차 세계대전이라는 변수가 마르크스 교주님의 이론에 디스코선을 일으켜서 그런 거라고 또 둘러댔다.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게 또 공산주의다. 여하간 독특한 일제 군국 파시즘이 일으킨 만주사변은 지역 분쟁을 넘어서 제이 차 세계대전의 도화선의 역할을 했다. 비슷한 경우로는 스페인 내전이 있다. 히틀러와 무솔리니가 프랑코 세력을 또 지원했고 그 전쟁 승리로 파시즘 진영은 세계대전을 일으킬 자신감을 가질 수가 있었다. 무라카미 하루키가 만주국에 대한 어두운 감회를 적은 것을 또 읽은 적이 있다. 일제의 젊은 테크니션들은 광활한 만주 공간 위에 자신들의 머릿속에 있는 모더니즘을 마음껏 펼치고자 욕망이 또 있을 거라고. 언젠가 만주국의 조감도를 볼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 하루키의 그 말이 또 공감됐다. 전체주의 권력에 가장 유혹당하기 그 쉬운 직업은 건축 설계가 아닐까 싶었다. 악마의 실험일 것이다. 나치 제국 수도 게르마니아의 총감독 건축가 알베르트 슈퍼가 되기를 거부할 건축가가 또 얼마나 될까. 내 이야기는 뭐 시인 소설가 이응준의 가고에서 보내는 그 엽서 서른두 번째에서 발췌를 했고, 제목은 가치 없는 비극은 없다라고 했습니다.